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삼칠 퍼센트 올라서 삼천백사십일로 마감을 했습니다. 뭐 코스피 거의 변화가 없네요. 음, 박스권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삼천이백을 중심으로 왔다 갔다 했는데, 어, 지금 삼천백 대로 내려오고서 다시 삼천이백 대로 가기도 조금, 어, 어려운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부터 보시면, 어, 나스닥이 계속해서 좀 빠지고 있어요. 어제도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. 다우가 계속 잘 버팁니다. 다우가, 어, 어제도 보합 수준이라서 다우는 거의 사만 오천 이 정도가 고점이거든요. 그래서 고점에서 잘 버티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나스닥이 이제 고점 대비로는 꽤 빠졌는데, 음, 나스닥이 워낙 올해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네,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조정을 받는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뭐 가격에 대한 그런 부담이 있죠. 네, 저번에 이제 팔란티어가 한번 이렇게, 어, 가격 부담으로 좀 크게 빠진 다음에 전체적으로 나스닥이 조금 약한 그런 모습이, 어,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제 미국 보시면 어제도 팔란티어 일 퍼센트 빠졌는데 장중에 엄청 빠졌었어요. 네, 장중 저점을 보니까 거의 백사십 달러대 초반까지 갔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폭락 장세가 됐다가 그래도 그거를 다 되돌렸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어, 그래서 나스닥이 쉽게 무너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분명히 많이 빠지면 저가 매수가 들어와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뭐 빠지긴 빠지는데, 어, 그렇게 추세적으로 빠질 것 같지는 않고요. 음, 어느 정도 빠지면 또 가격적인 메리트가 생겨나면서 바로바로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는, 음, 그런 지금 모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어제 보시면 뭐 팔란티어 비롯해가지고 애플, 아마존, 테슬라 뭐 이런 종목들이 일 퍼센트 좀 넘게 이렇게 빠졌고요. 다른 종목들이 그래도 오른 종목들이 좀 더 많죠. 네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우가 잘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시장 전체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고, 어, 볼 수 있겠습니다. 어제 보시면 또 필수 소비재 이쪽은 또 괜찮았고요. 네, 그리고 금융주도 나쁘지 않았고요. 네, 헬스케어 이런 쪽도 약간 상승하는, 어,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지금 전 세계 증시를 보시면 뭐 올해 이제 좀 많이 올라왔고요. 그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이나 뭐 일본도 그렇고, 어, 우리나라도 그렇고요. 조금 이제 상승이 힘에 부치는 그런 모습인데, 어, 그래도 계속해서 돈들이, 어, 갈 곳을 찾는 것 같아요. 오늘 보면 호주 증시는 사상 최고가를 또 뚫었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호주 증시도 사실 우리랑 좀 비슷하죠. 네, 그렇게 메이저한 증시는 아니고 그래도 나름 선진국 증시다 보니까 조금 우리보다는 그래도 규모가 조금 있는 편인데, 네, 어, 이렇게 좀 애매한 횡보장일 때, 네, 이렇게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호주 증시 같은 경우는 좀 금융 쪽이 많기 때문에, 네, 지금 금융 쪽이나 이런 쪽으로, 어, 돈이 좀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. 네, 그리고 뭐 다른 지표들 보시면 우리 증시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환율을 계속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어, 환율이 안 떨어져요. 네, 그래서 환율이 안 떨어진다는 거는 한국 경제 전반에 대해서는 지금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코스피가 좀 올라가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. 환율이 거의 천사백 원 가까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황인데, 음, 글쎄요, 환율이 좀 떨어져야지 아마 코스피는 좀 더 상승 추세로 다시 돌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어, 정부 정책밖에 지금 바라볼 게 없을 것 같아요. 우리 지금 기업들의 어떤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뭐 갑자기 뭐 이렇게 더 좋아지거나 그러기는 좀 어렵거든요. 지금 관세나 이런 것도, 어, 확실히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애초에 이제 코스피가 삼천대로 올라온 게 정부 정책 영향이 컸기 때문에, 어, 그런 것들이 더 나오느냐에 따라 가지고, 네, 좀 더 올라갈 수 있자, 있냐 없냐, 네, 그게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우리 주요 종목들 보시면, 어, 일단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 보시면 하이닉스가 많이 빠졌어요. 하이닉스가 사 퍼센트가 빠지면서 이십사만 원대까지 이렇게 내려왔거든요. 사실 하이닉스가 이 정도 가격 내려오면, 어, 상당히 좀 투자할 만한 이제 또 가격이 되는 건데, 어, 막상 이렇게 또 빠지니까 쉽게 이렇게 손이 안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고점이 삼십만 원대였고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조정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에이치비엠의 이런, 어, 우위가 계속 유지되는 이상은 하이닉스는 꾸준하게 올라갈 수가 있을 건데, 그리고 뭐 valuation 지표로 봐도 굉장히 싸죠. 특히 피이알로 보면 하이닉스는 지금 추정이 여섯 배가 안 됩니다. 네, 그래서 돈을 진짜 잘 버는데, 음, 근데 항상 이제 그 우려가 있는 거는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따라오면 어떡하냐 뭐 이런 것들이 있고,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 삼성전자가 아침에 좀 강했어요. 아침에 좀 이렇게 올랐는데, 어, 미국 정부에서 뭐 삼성전자 지분을 투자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삼성전자 쪽도 계속해서, 어, 조금 움직임이 있거든요. 네. 근데 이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를 보시면 약간 지금 경쟁 관계가 있어가지고 삼성전자가 오르면 하이닉스가 좀 빠지는 그런 모습도 좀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또 보면, 어, 조선주가 반등을 했어요. 조선주 보시면 현대중공업 사 점 칠 퍼센트 올랐고요. 그리고 한화오션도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.
네, 그래서 조선주 반등이 있었고, 그리고 원자력 쪽도 반등이 있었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가 칠 퍼센트, 어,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역시 뭐 올해, 어, 가장 중요한 섹터인, 네, 조선, 방산, 원전 이런 쪽은 뭐 그렇게 쉽게 죽는 모습은 아닙니다. 방산도 보시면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 퍼센트대 올라오면서 네, 이런 주도주들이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또 메리츠 금융지주가 좀 크게 움직였는데요. 어, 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장중에 십삼만 천 원까지 가면서 사상 최고가를 뚫었어요. 어, 저번에 이제 메리츠 금융지주가 거의 반년 동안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결국에는, 어, 이렇게 뚫어냈습니다. 역시 주주 환원은, 어, 배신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메리츠 금융지주가 이번에 또 자사주, 어, 칠천억, 어, 소각하는 거를 발표를 했죠. 그래서 네, 보면 지금 자사주 소각이 거의 일조 이천오백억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연간으로 봤을 때. 자사주 소각만 지금 시가총액으로 봐도 연간 거의 오 퍼센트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정말, 어, 자사주 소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뭐 이렇게 자사주 소각을 많이 하면 당연히 이피에스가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고요. 그리고 실적 자체도, 음, 조금씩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네, 이피에스 성장 속도가 상당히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의, 어, 이피에스 성장이 나온다고 보면, 어, 충분히 피이알 열 배 이상 줄 수 있고요. 어, 그런 걸 계산해 가지고, 어, 오늘 이렇게 좀, 어, 상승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네. 어, 그래서 뭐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이라는 점에서는 뭐 상당히 좋은 그런 투자처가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오늘 뭐 그 정도, 어, 종목들이 좀 움직였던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개별 종목으로는 그래도 뭐 변동성이 좀 있기는 한데, 어, 지수 단으로 보면 정말 움직임이 없어요. 네, 그래서 우리 시장도 보면 계속 이렇게 박스권이거든요. 삼천백, 어, 떨어지면 삼천백이고 올라가면 뭐 한 삼천삼백 정도 이렇게 되는 건데, 만약에 이렇게 박스권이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하면 또 삼천백 대 여기가 뭐 매수 가능한 가격이긴 한데, 어, 국내 증시가 여전히 뭐 불안감이 있죠. 왜냐하면 이게 박스권이 지금 한 달 조금 넘어가기는 했는데 상당히 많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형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 가지고 애초에 이제 레벨 자체가 이렇게 떨어질까봐, 네, 그런 것들이 걱정이 있거든요. 특히 이제 정부에서 계속해서 좀 간을 보고 있어요. 보면 어, 이런 세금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오면 분명히 올라갈 수 있는데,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만약에 또 실망을 준다 그러면 이렇게 코스피가 또 원상복귀 되는 그런 가능성도 있거든요.
그러다 보니까 조금, 어, 투자하기가 약간 꺼려지는, 음, 그런 모습이 지금 계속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래서 뭐 결국에는 안정적으로 가려면, 네, 역시 뭐 미국 주, 미국 증시나, 어, 이런 쪽이 맞는 것 같고요. 어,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좀 모멘텀이 있으면, 네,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게 맞는, 어, 그런 전략인 것 같습니다. 나스닥이 조금, 어, 고점 대비로는 저 이렇게 조정을 받아가지고, 어, 슬슬 나스닥에 좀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